샬롬. 성경은 성도를 향하여 끊임없이 우상숭배를 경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은 타종교, 이단, 사이비 같은 종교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돈, 명예, 사람과 같은 사랑의 대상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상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상숭배의 유혹이 우리에게 몰려옵니다. 이렇듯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성도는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나를 지켜줄 것처럼 우리를 유혹하지만 성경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죠. 그런데 사탄이 하와를 유혹하고 아담도 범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이 죄로부터 인간은 하나님만 섬기지 못하게 되는 이 죄의 결과를 얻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종교성 때문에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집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알지도 못하는 신도 섬기는 아데네 사람들을 보면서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종교심이라는 것은 무엇이든지 의지하고 또 무엇이든지 섬기고 무엇이든지 예배하려고 하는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자 하는 종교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상숭배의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욕심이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특별히 구약의 이방의 대표적 우상은 바알과 아세라인데 이 두 신의 특징이 풍요를 위한 신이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삶을 지켜주고 풍요롭게 해주는 것들에 사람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관심이 많은 것이죠. 나의 삶을 지켜주고 풍요롭게 하는 내 욕심을 채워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으로 섬기게 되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은 불교, 이슬람교, 뭐 사이비, 이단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에서 성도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내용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낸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는 이 우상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는데 피조물로 만들어낸 형상이라고 설명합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혹 이 생을 살아갈 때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우상의 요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피조물로 만들어진 우상들은 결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같은, 구원의 은혜와 같은 진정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우상은 줄 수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제 읽은 오 절의 말씀부터 오늘 읽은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신은 앞서서 말한 만들어낸 것들, 우상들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이 작자 미상의 시이지만 가나안의 많은 왕들을 물리치고 땅을 기업으로 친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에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기 이후에 시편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내용을 돌아보며 기록한 시이죠. 출애굽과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복기로 이어지는 역사는 이스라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광야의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걸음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자연을 거슬러 강을 건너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식량을 허락해 주신 이 은혜를 경험한 장소이죠. 출애굽의 리더였던 모세는 마지막 설교를 통해 하나님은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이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가나안 정복기의 리더였던 여호수아는 마지막 설교를 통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선언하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상에 대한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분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믿음이고 고백이고 결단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혹이 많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많은 우상의 유혹이 있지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사탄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이 세상에서 많은 유혹과 많은 미혹과 많은 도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세상의 도전 가운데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한 분만을 섬기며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우뚝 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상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 넘어뜨리려 하지만 세상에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를 좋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우상의 유혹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